자, 그레이렛 구출은 요 두 번째 화톳불부터 시작을 할게요. 두 번째 화톳불에서 쭉 아래로 내려갑니다. 원래 몹들이 있어야 되는데 전 지금 죽인 상태라 없어요. 자, 쭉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 사다리 있습니다. 그냥 내려가도 데미지 안 받아요. 자, 이 녀석은 대충 맞고 찌르고 또 찌르고. 음, 아이템은 안 뱉었네. 요 앞으로 가면 여기에 투척 나이프 여덟 개 있고 요 녀석이 화염병을 던집니다. 아우, 야. 화염 그 폭발하는 뭐야, 화염병들이 참 많으니까 조심하세요. 메일브레이커라는 무기도 얻고 내려가서 풀어줍시다. 감옥의 열쇠를 사용했습니다.
Ah. You're no jailer, are you? No, no, you're from far away. And judging by the bell, you must be some of that unkindled ash. Remarkable. If that's true, <laughs> then I have a favor to ask. Below the high wall is a musty little town, not the home of any lord, just a, a very old settlement of undead. An old woman, Loretta, lives there. Please, give her this ring. I, I'm not asking for charity. In fact, in fact, if you do this for me, I'll be sure to repay you in kind. I, I may be a petty thief, but I've more wits than most royalty. What do you say then, huh?
요청을 당연히 들어줍니다.
Very well. I humbly place my faith in you. I am Grey Rat of the Undead Settlement, and I promise to assist you. Give this ring to old Loretta at the base of the high wall. Do your part and I'll do mine.
푸른 눈물석의 반지. 자, 반지가 지금 별로 없는 상태. 아, 이거 설명을 안 했네. 일단 푸른 눈물석의 반지는 에이치피가 크게 감소되면 감소율이 일시적으로 오르는 감소율이 뭐냐면은 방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희생의 반지는 죽었을 때 원래 소울 잃는다고 말씀드렸죠? 대신 요 희생의 반지를 끼게 되면 소울은 안 잃어버리는 대신에 반지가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어, 소울 대신 파괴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근데 지금은 뭐 사용할 정도로 소울이 많은 게 아니니까 굳이 지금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나중에 소울이 좀 많아졌다, 불안하다 싶으면은 그럴 때 한 번씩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한 번 죽으면은 대신 파괴가 되기 때문에 수리도 불가능하고, 하지만 이게 하나만 있는 아이템이 아니라 반지 종류는 원래 하나밖에 없어요. 푸른 눈물성의 반지는 요 녀석한테 얻는 거 외에는 안 나옵니다. 더 높은 단계 플러스 일, 플러스 이짜리 반지가 나오는 경우는 있어도 요 푸른 눈물성의 반지 영짜리 요거는 절대 더 이상 안 나와요. 아, 요거 아이템 하나 깜빡했었다. 화톳불 옆에. 아, 어쨌든 근데 희생의 반지는 회차만 돌면서 한 네 개인가 먹을 수 있고, 나중에 유리아라는, 론도의 유리아라는 엔피씨가 나오면서 걔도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어쨌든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좀 많은 양이 나오니까 그렇게 뭐 아껴 쓰실 필요도 없어요. 대충 이 정도면 설명 끝. 자, 이제 제사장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보스 만나러 가기 전에 여러가지 작업을 좀 해보죠. 일단 기본적으로 안드레이한테 가서 대화를 겁니다.
That is good. What needs?
자, 무기 강화. 파편, 쐐기석 파편이 벌써 일곱 개나 되죠? 강화를 하죠. 자, 벌써 첫, 두 번째 보스 만나는데 강화가 두 개나 됩니다. 그리고 에스트병 강화. 얘한테 말을 걸면 에스트병을 강화해줘요. 지난번에 하나 얻었던 것도 사용을 못했네요.
Pretty.
요렇게 강화를 하시면 되고, 돌아오면은 여기 그레이렛 있죠? 얘한테 말을 걸면
Oh, hello, you're back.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And in one piece. Well, now it's time I do my part. Whatever trinket you need, speak up. Just don't ask me where I got them.
아이템 구입해서 얘는 기본적인 장비들을 상당히 많이 팔아요.
그리고 신현은 나무 화살밖에 안 팔았죠? 요 녀석은 평범한 화살을 팝니다. 평범한 화살이 데미지가 더 세요. 일단 뭐 저 녀석도 상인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스 만나기 전에는 항상 레벨업을 하고 갑니다.
Welcome home, speak thine. Very well, then take.
보스랑 싸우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죄다 그, 어, 하실 건 하고 가신다는 느낌으로.
Farewell, Ashen One.
자, 이천육백인데 지금 천팔백밖에 없죠. 요거 사용하면 팔백 늘어납니다.
Welcome, speak. Very well, then take nourish.
요런 식으로, 어, 근력 같은 것도 전부 다, 근력은 십팔 찍은 이유가 그거예요. 아까 드랍한 로스릭 기사의 방패 있죠? 그걸 끼고 다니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십팔까지 찍은 겁니다. 아, 요 방패를 추천하는 이유는, 자, 지금 보시면은 모든 면에서 기사의 방패보다 좋아요. 그리고 요게 엔딩까지 쓸 수 있는 이유는 버티기 능력이 일단 기본적으로 오십사, 요거 강화하면 육십오까지 늘어납니다. 게다가 어, 마력이나 화염, 어둠은 됐다 치고 벼락 감소율이 팔십칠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흡수는 못하는데 맞아도 십 퍼센트밖에 안 단, 아, 막아도 십 퍼센트밖에 안 닳는다는 거예요. 되게 안정적으로 번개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요 방패들은 이제 쓸모가 없어요. 그냥 버리든지 보관함에 보관을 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얘기가 됐고, 음, 특별히 뭐 더 이상 설명할 건,
Ah, how?
싸우기 전에는 돈을 항상 영으로 만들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Ashen One.
보스전에서는 어, 소울 잃어버리면 회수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보스 스테이지라 생각하고 보스가 원래 여기서 나타난다고 쳐보세요. 그리고 입구가 여기입니다. 자, 제가 입장을 했어요. 보스가 저기 있는데 싸우다가 이쪽에서 죽죠? 그러면은 소울은 여기 있습니다. 다시 재도전할 때 여기서 보스 있는 곳에서 저 소울을 회수해야 되는데, 보스랑 싸우면서 소울 회수하기가 초보자분들한테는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스랑 싸우다가 소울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보스랑 싸우기 전에는 항상 소울을 다 쓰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아, 이 정도면 됐네요. 더 이상 설명해야 될 건 없는 것 같아. 아, 보관함의 수납은 말 그대로 보관함에 수납하는 겁니다.
안 쓸 무기들은 그냥 넣어주시는 게 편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long sword 외에는 뭐 딱히 쓸 생각 없고, crossbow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방패는 당연히 요런 쓰레기 방패들 안 낍니다. 뭐 갑옷들이나 요런 거도 마찬가지. 요거 들고 있는다고 불편한 건 없는데 나중에 아이템 막 찾고 할 때 귀찮아요. 이거 뭐 알아서 하세요. 자, 준비 끝났으면 전송 첫 번째 waterfall로 이동을 합니다. 쇼컷 아까 뚫어놨죠?